어제 캐온 우슬 잘 마르고 있습니다.
예?
오늘 오후에는 이제 두부를 갈러 가야 돼요.
조리 가와서 건져야 돼.
와, 두부 진짜 크다.
네, 크기가.
놔두라니까 내가 조절할 테니까 이제.
이 사람 녹으면 바짝 말하면 야물라.
꽃감 꽃이 폈구나. 십삼만 원짜리 <laughs> 진짜 비싸다.
지금
먹어.
무서워 갖고 온 거.
맛있네 확실히 이거. 덜 말라.
할머니.
와, 이건 너무 싸다 이거.
네, 이름 다 새겨가지고.
고모부 나온다. 둘 다 나오는데 고모부 나와.
나와.
이게 저는 이제 안 입으면 뭐라니까 회사에 가자.
나도 먹고 싶어.
사과는 안 입으니까 제가 또. 그러니까 군대 체험놀이 한번 갔다 와야겠어.
그래야 되겠네. 이막 있어갖고
예, 콩 갈아가지고.
물 끓으면 금방.
어, 상대 엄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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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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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럼 한번 나오겠다.
어?
뭐, 피 올라오면.
물 보이지 그때는.
덩거리 댕기기 맛있어. 이게 안 보이더만은 대박장에 보이더라. 삼천 원 하는 게 오천 원이더라. 간수도.
십육 년째 두부를 만들고 계시는 형수님.
이거나 올라 이리 올라. 올라앉아야 돼. 그렇게
형수님 얼굴이 왜 빨개요? 술 한잔 하고 오실 거면 벌써 뭐 얼굴 빨간 거 보니까.
열이 더워서 이 불 옆에 있었잖아요.
그런 진실을 얘기하면 어떻게?
아, 두부 냄새 좋다.
피부가 뽀샤시하게 잘 나오네요 오늘은.
콩
이게 있는 물이 모두 오 퍼지게 해야 돼.
불을 잘 보고 있어야 돼.
두부를 젓는 모습이 너무 조신하다.
당황하는 그 모습 재밌을 거야 아마. <laughs>
오오오.
오, 오, 오.
아니, 아, 왜, 왜?
아, 엄마가 미리 불을 붓네. <laughs> 끓을 넘칠까봐.
옆에 사람, 옆에 사람이 건데.
못 먹을까봐.
구독과 좋아요 클릭은 상위 삼촌을 힘나게 합니다.
아, 손.
고무장갑 끼도
장갑 장갑 떼. 니도 안 쪘고 나도 안 쪘네.
뭐 이거 앉아서 어떻게 하는 거야? 뭉쳐야 돼?
짜라 짠 짜란 국을 이제 퍼내야지.
아, 짜. 아, 짜.
짜란 국을 저 저 저 밖에서 저 나 역 역 붓고 이제 간수.
다시 또 끓이. 아, 간수.
사장님 자기
해야지 맛있어. 비지는?
하루.
하루만 뜨면 돼.
지금 지금 여마 내일 요 시간에 내마 돼.
그 뭐야?
자, 무사 때는 이게 잘 없더라고.
간수.
그래서
그, 그 뭐 엑기스가 소금 엑기스지 그러니까 뭐.
아주 조금 더 굳어야 될 것 같긴 해.
와, 손두부 맛있겠네 이거.
몰라, 지금.
일단 두꺼운 얇은
두 배, 두 배.
됐어, 됐어. 요리 나야
모르겠어.
우둔살? 어. 이렇게 먹고.
자식들한테 서름 쫄쫄 받아야 돼.
어, 이제 좀 되네요.
어? 왜?
됐네. 안 쪼개진다니까. <laughs>
옷이 딱
아, 상자에 소주 갖고 온나? 소주 한잔 하자. 냄새는 죽이는데.
몇 번 더 삶지? 거의 있기는 웬만큼 익은 것 같아.
소주 한잔 하고. 아, 비계는 이쪽 비계가 맛있더라고요.
여기 고기도 늙은 고기가 있거든.
음.
그건 아무래도 고기가 어시지.
음.
나 눈은 안 오는데.
고기가 부산 고기네.
아, 완전 신 거야 이거. 아유.
뭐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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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셨어?
김치 완전 셨어.
그게 맛있어.
김치?
아, 맛있어. 이런 거 좋아.
이거 찌개용이지 완전히 이 정도면.
그러니까 굽내라고 이런 거 좋다고 나는.
나도 먹어볼래.
음.
매워 엄마.
이 묵은 김치 영철이네 가온 거.
엄마 하나 더.
오에 칸에 떼다.
조그만하게
오에 칸에 있는 거 모르겠구만.
너무 커.
아. 어때?
소주 한 잔. 찌끄리시지.
어때? 맛있어? 줘?
음. 삼겹살 안 먹어도 되겠다 이거 먹고 나면.
아, 그러면 이거 다 어떡할 건데? 맛있다.
상이 고기 안 먹어? 맛있어?
아, 아, 초밥인가?
주지도 않고 한잔 하래.
한 잔밖에 안, 안 남았네.
안 먹어.
이건 이렇게 먹어야 돼.
니 구운 고기 먹으라 그러지?
어.
상이가 먹어. 나 너무 좋은데.
나도.
나 이런 맛이 좋아.
어, 봐봐. 눈 오는 거 같아. 아무튼.
어?
봐봐.
베이비.
오.
오.
너무 고급진 거 쓰는 거 아니야, 상희야 너? <laughs>
아토베백 베이비 키즈. Baby and kids.
고기 웬만큼 다 익은 것 같은데. 자.
죽이네 이거.
바닥에.
오.
바닥에 내려놓으면 되지 뭐.
예, 상을이요?
그래.
역시 묵은지가 제일 맛있구만.
자.
여기다 놔도 보글보글.
아니, 상이 옆으로 좀 놔야지.
그래.
아니, 여기 찍어 먹어야 될 거 아니야, 상이.
그냥 땅에 내려놔도 돼.
나 쫓겨났는데.
자, 내가
내 자리 언제 왔어? <laughs>
좋은 거.
아니야, 찍어 먹어.
좋은 김치.
김치를 컵에다 좀 담아줘.
얼마나 장아찌 맛있다, 나도.
응?
누가 봐는 아닐라나. 대가리
고기 줘.
무거운 거 들고 와야 돼, 저거 또 내가. 아, 아 분위기 좋네.
엄마 김치.
이렇게 먹으니까. 상희가 잘 먹네.
김치. 누가 봐는 아닐란가?
아,
불 더 안 해도 돼. 밑에 불이 많아서.
숯불만 해도 되겠네.
너 치아 빼면 안 될 낀데 그래.
뭐. 엄마 고기 맛있어?
그거 뭐 요리 이라 요리 요 요 따시다. 추운 사람 이쪽으로 이라.
김치 된 건가?
응.
어, 다 된 거야. 줘?
가가 따고
소주 한잔 줄까?
탈 것 같아서.
뭐하냐?
하나.
이제 따졌다.
비비김치 다 더
아,
다 갖다 줘, 이제?
있어. 더 있어. 요, 요, 이사 이거 갖다 쏟아 안 되면 돼.
음.
하는 거라고. 상 아니라고.
내가 먹을 거야, 술은. 자, 한잔해. 안 먹어. 어우, 눈물. 뜨겁고 막 눈물 나고. 아, 연기 왜 자꾸 이쪽으로 오지?
바람 이쪽에서 보니까 <laughs> 바람 방향이 바뀌었잖아 지금.
김치를 위로 올려놓을까?
와.
어우, 기름 아깝다, 이거.
응, 오늘 이거 안 뜨거.
아. 왜, 밥, 밥 볶아줄까?
아, 눈. 한입 해보이소, 형수님. 맛있어요.
몰라?
<laughs> 내가 또 먹어봐요.
쌈장을 넣어볼까?
맛있을 것 같은데요? 맛있는데요?
음, 맛있다. 맛있네 진짜. 오, 죽이네 이거. 삼겹살보다 더 맛있는 것 같아 이게. 분위기 좋다. 돌돔보다 더 맛있는 것 같다 이게.
에, 그걸 봐라. 우리 깨도 안 떴다.
야채.
응? 야채가 너무 많아.
야채를 엄마 주고.
야.
아, 엄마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.
그래.
건강하세요.
어, 항상 건강하고 행복하길.
아, 너무 먹지 마라. 와.
우리 상희.
와, 세뱃돈이다.
어, 나도 나도.
와.
만수 무강하십시오.
그래.
상이 백도 백도 백도
백도 한 번 해, 상이야. 백도 좋은 거야, 상이야. 아, 낙이야, 낙. 낙이야, 낙. 와, 어떻게 백도로 해가지고, 이거. 상이 엄마는 푹 주무시네. <laughs>
내가 이 공부가 생긴.
상이 먹어.
아니 뭐 먹을 게 이거밖에 없어.